여러분, 베드로의 귓가에 울리는 그 닭 울음소리를 상상해 보십시오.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. 세 번째 부인한 직후 닭이 울었습니다. 그 순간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습니다. 그 눈빛에 베드로의 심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그는 밖으로 뛰쳐나가 목 놓아 통곡했습니다. 자신의 입으로 당신이 죽으시더라도 나는 절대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호언장담했던 그 베드로가 이제는 자신의 비겁함과 배신의 무게에 짓눌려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. 스승이 십자가에 달려 처참하게 죽어가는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며 베드로의 가슴은 찢어졌습니다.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? 내가 어떻게 그분을 배신할 수 있었지? 죄책감과 수치심이 그를 삼켜버렸습니다. 그는 다시 어부로 돌아갔습니다. 실패한 제자, 배신자, 겁쟁이. 그것이 베드로가 스스로에게 붙인 이름이었습니다. 그런데 부활 후 갈릴리 해변에서 예수님이 그를 찾아오셨습니다. 시몬 요한의 아들아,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세 번의 질문은 베드로의 세 번 부인을 정확히 겨냥했습니다. 베드로는 마지막에 슬퍼하며 외쳤습니다. 주님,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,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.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한 그 순간 예수님은 그에게 내 양을 먹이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. 그리고 오순절 성령의 불이 베드로에게 임했습니다. 두려움에 떨던 그 베드로가 예루살렘 한복판에 서서 외쳤습니다. 이스라엘 사람들아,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. 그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두려움이 없었습니다. 그의 눈에는 불이 타올랐습니다. 그날 삼천 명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. 여러분, 우리 삶에도 이런 변화가 필요하지 않습니까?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의 능력을 체험한다면 우리도 베드로처럼 변화될 수 있습니다. 두려움에서 담대함으로, 실패에서 승리로, 제자에서 사도로. 오늘 우리에게도 이 놀라운 변화의 능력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. 아멘.